자, 자리 들어가시고요. 자, 야, 씨부레, 에? 다 들어왔는데, 에? 어제 그냥 좋은 거만 가져갔잖아. 아, 야, 오늘 뭐 잭갈란이랑, 어? 아니, 밀러는 그렇다 쳐도 잭갈란이 왜 이렇게 쳐맞냐? 어? 야, 씨부레. 아무튼 뭐 수익은 났어. 토론토 마헨의 샌디슨, 샌디슨. 오늘은 믿었다, 씨발. <laughs> 어? 야, 나는 샌디 경기를 매번 보지만은 너무 답답해, 막. 타선이. 오늘 스넬도 씨부레. <laughs> 오늘 스넬 되게 잘해줬지. 스넬 때문에 이긴 거지, 씨발. 스넬이 말로도 막아주고. 물론 지가 쳐맞았지만은 지가 막았잖아. 그럼 잘한 거야. 자, 아무튼 수익이 났고, 5콩만 더 하면 되지. 자, 5콩은 돈 아니가, 어? 5콩은 돈 아니냐고. 자, 먹는 게 중요한 거예요. 29일. 야, 300콩 찍었다. 에? 아, 302콩. 자, 자, 아, 오늘 저기 뭐야, 어? 저거, 우리 박신자, 어? 박신자, 박신자. 아. 내일 박신자 컵대회가 있는데, 내일 중강승부나, 강승부 갈 수 있어요. 예? 참고들 하시고, 방장만 믿어라. 돈 번다. 아시겠죠? 무조건 끝까지 따라와야 돼. 우리 패키지 형님들은. 막 잡생각 하지 말고, 방장이 그냥 주는 대로 따라와. 그럼 무조건 돈 버니까. 아시겠죠? 오늘 이번 달 300, 나 말했잖아. 300공 찍는다고. 자, 아무튼가, 자, 가보자고. 자, 일야, 뭐야. 어제도 나 방장이 지금 연장으로 이틀 술 먹었어. 아, 머리 아파, 씨. 어제 안 먹을라 했는데, 씨. 아는 선배 때문에, 내가 또 선배들, 말은 거절을 잘 못하거든. 그러니까 한두 살 선배면은 상관없는데, 한 4살, 위부터는, 좀 거절하기가 좀, 꺼림칙해. 만약에 내가 일이 있으면 거절하지. 근데, 어제 뭐 방송도 다 끝났겠다, 뭐, 사무실도 뭐, 아무 문제도 없고 해서 그냥, 술 한 잔 더 먹었지. 아무튼간 뭐 술 먹었다고 뭐 분석이 뭐, <clears throat> 엉망으로 가져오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. 절대로. 예? 방장은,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. 얘기했잖아. 어제 뭐 일요일날 표 공개했지만은 방장은 좋은 마음으로 표를 공개한 거야. 근데 올락이 됐지. 하지만은 다음날 또 공개를 했어. 공개를 했고, 분명히 방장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분명히 제공을 했고, 안 따라오신 분들이 이거는 잘못된 거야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근데 매번 내가 이런 식으로 했잖아. 물론 일요일날 뭐 적중되면은 월요일날 월요일날 표를 공개를 안 하지만은, 만약에 미적이 됐을 때는 내가 무조건 적중을 시켜주잖아. 손해 안 보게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일야 국야. 어차피 분석은 다 끝났기 때문에 방장이 아직 밥을 안 먹었어. 밥 좀 먹어야 돼. 자, 가봅시다. 자, 일야, 일야. 주니치 오버, 주니치 오버. 그리고 한신 1.5 프레. 그리고 이거, 이거 약간 조심. 약간 조심. 니시가 좀 최근에 좀 불안해. 그리고 라쿠텐스, 노리모토상 믿어라. 자, 그리고 지바롯데 승. 아이 씨발. <laughs> 지바롯데 승. 빠다 믿어라. <laughs> 자, 근데 오버도 좋아 보여. 근데 오버도 좋아 보이는데 그냥 지바롯데 승만. 그리고 소뱅 경기 언더. 물론 오버 하나, 소뱅 경기가 기준점이 좀 높아. 소뱅이 지금 빠다가 씨발. 이수식이 아니야. 자, 국야. 자, 국야. 하나. 지금 한화가 지금 또 최근 들어서 선발들이 다 무너지다 보니까 완전 한화가 좀 어떻게 되고 있어. 예전처럼 돌아가고 있지? 이거는 빨리 지금 끊어줘야 돼. 감독이 어떻게 빨리 캐치를 해가지고 문제가 뭔지 캐치를 해서 팀 분위기를 완전 살려줘야 돼. 그래야지 다시 이렇게 초반처럼 기세를 이어갔지. 아무튼간 오늘 한화 경기는 한화 2.5 프레임 보는데 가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자. 근데 그러니까 한화가 원래 잘했던 팀이면 상관없어. 근데 한화가 올 시즌에 유독, 그러니까 올 시즌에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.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기세가 확 꺾인다. 아니, 선발들이 와르르르 동주까지 그냥 와르르르 무너지다 보니까 한화가 빠따도 죽어버리고 은성이도 지금 계속 지금 부진하고 있고, 아무튼 한화는 일단은 지켜보는 게 맞는 거야. 오늘 웬만하면 가지 마세요. 자, 그리고 NC승, 근데 오버까지. 자, 그리고 L 뷸지, 아씨, 이러면 좀 이상하네. 잠깐만. 아씨, 엘지승. <laughs> 엘지승. 물론 브랜든이지만 물론 최근 뭐 LG도 지금 꼴통짓 하고 있고, 아무튼간 지금 두산 빠따는 존나 무서워 지금. 역시 가을은 두산이야. 진짜 빠따는 존나 무서워. 일단은 그래도 브랜드는 못 믿겠다. 임마가 지금 퀄리티 스타트가 너무 안 좋아. 항상 실점을 한 4실점 이상 하고 내려온단 말이야. 그러면 또 불펜 가동해야 되고. 지금 이닝도 되게 짧아졌어. 5이닝밖에 못 던져. 브랜든이. <clears throat> 좀 괜찮았을 때는 한 7이닝까지 막 던져 그랬는데, 아무튼, 브랜드는 못 믿겠다. 자, 그리고, KT, 오버. 자, 그리고, 쓱, 오버. 물론, 키움 빠따는 안 믿지만은, 쓱이 왠지 오늘, 저 쓱 똥배 갈 바에는 차라리, 자, 물론 쓱승도 보는데, 쓱 똥배 갈 바에는 차라리, 오버를 선택하겠습니다. 방장. 그렇다고 방장이 이 경기를 간다는 게 아니야. 만약에 간다면. <laughs> 자, 나는 여기서 골라기 힘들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네 가지 표가 있어요. 여기서 한 가지를 고르신 다음에 카뱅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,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메일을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방송 끝나고 이런 식으로 표가 딱 나갑니다. 자, 그리고 나는 메일이 싫다, 카톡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대신에 한 달밖에 안 돼요. 일단은 먼저 입금을 먼저 하신 다음에 입금을 먼저 하신 다음에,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카톡 패키지 신청, 그리고 내용에다가 본인 카톡 아이디, 그리고 입금자명, 이 두 가지를 써서 보내주시면은 방장이 확인 후에 친구 추가해드려요. 그리고 나서 편안하게 픽 받아보시면 됩니다. 자, 내 본계정이에요, 이거. 내 본계정. 자, 단톡방 이런 거 아니야. 다 개인으로 주고 있어. 자, 오늘도 어제 강승부 먹고 믈브도 이제 올킬 할 수 있었는데, 아까도 얘기했듯이 째깔렌이 6회 때 존나게 쳐맞네. 아무튼간 1회 때도 존나 쳐맞고. 자, 아무튼간 이따가 믈브 분석해서 가져올게요. 그리고 내일 여배 박신자 컵대회, 여배, 아, 연호, 중강승부, 5와, 그리고 강승부, 강승부 갈 수 있으니 참고들 하세요. 패키지 형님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. 가자!